손제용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치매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어떤 원인에 의해서 뇌 질병이 생기면서 기억력과 다른 인지기능이 저하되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치매 환자분을 돌보시는데 인지기능 저하도 힘들지만 요실금 증상이 정말 많은 환자분들에게 잘 생기고 환자분과 보호자분 모두를 힘들게 합니다. 요실금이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을 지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소변이 너무 급해서 변기에 도달하기 전에 보는 경우, 웃거나 기침을 할 때 소변을 지리는 경우, 소변을 안 보고 있다가 결국 소변이 넘쳐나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지리는 경우 모든 걸 이야기합니다. 요실금은 생명을 위협하는 증상 아니지만 환자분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가 꼭 필요합니다. 치매가 있는 환자분께서는 요실금은 치매가 없는 분들에 비해서 2배에서 3배 정도 높고 치매 환자의 대략 30% 정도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치매 환자분에서 요실금이 생기는 것은 배뇨근의 가활동성에 있습니다. 소변이 차거나 볼 때에는 방광이 이를 적절하게 조절해주게 됩니다. 가령 방광에 소변을 저장할 때는 배뇨, 즉 소변을 볼 때 작동하는 근육이 억제가 되면서 소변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반면에 배뇨를 할 때는 이러한 배뇨근이 수축이 되게 되면서 소변을 배출하게 되고, 이러한 작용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조절합니다. 치매 환자분께서는 배뇨근의 가활동성으로 인해서 방광 근육의 과도한 수축이 일어납니다. 소변을 방광에 저장하는 동안에 이완이 되어 있어야 할 배뇨근에서 비정상적인 수축이 생기게 됩니다. 이 때문에 소변을 보고 싶어지면 환자분은 참지 못하면서 아주 심한 요의를 느끼게 되고, 이때 바로 소변을 보지 않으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소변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절박뇨가 생겼을 때 바로 화장실에 가야 하는데 치매 환자분 중에서는 인지기능 저하와 함께 운동기능이 저하된 분들도 많아서 화장실에 빨리 못 가면서 요실금이 생깁니다. 또한 시공간에 관련된 인지기능이 저하되는 경우에는 화장실을 찾지 못하면서 요실금이 생기기도 해서 이러한 경우에는 환자분이 화장실을 언제라도 잘 찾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화장실을 빨리 갈 수 있도록 치매 환자분의 방을 화장실 근처에 두거나 화장실 문에 찾기 쉽도록 표시를 해두고, 특히 어두운 밤에 환자분이 화장실을 잘 찾을 수 있도록 안내 표시를 하면 도움이 됩니다. 환자분에서 요실금이 발생했을 때 남성분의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증의 확인과 여성분의 경우에는 주로 출산 시에 생기는 골반 근육의 손상으로 방광과 요도에 영향을 주면서 생기는 복압 요실금 등의 기질적인 원인에 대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 확인하고 큰 이상이 없다면 현재 환자분이 겪고 있는 치매 질병과의 연관성을 고려해서 진료를 받는 신경과 선생님과 상의해서 관련 치료를 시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요실금이 있는 환자에서 배뇨 자극요법 혹은 유도 배뇨인 prompt voiding이 도움이 됩니다. 이는 쉽게 말씀드려서 간병하시는 분께서 치매 환자분이 화장실을 갈 수 있는 시간을 주기적으로 알려주는 방법입니다. 환자분이 생활하는 일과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 동안 2시간 간격으로 요실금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화장실을 가고 싶은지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보고 그래도 요실금이 생긴다면 2시간 간격으로 환자분의 요의와 관계없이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도록 안내하는 방법을 하게 됩니다. 요실금은 실제 환자분의 삶의 질에도 영향을 주게 되지만 간병을 하는 보호자분에게도 영향을 많이 주게 됩니다.
치매 환자에서 이러한 요실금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말씀드린 방법을 해보시면서 약물치료를 같이 시행하신다면 많은 호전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실금인 환자분의 경우에는 특히 주무시기 전에는 많은 물을 절대 마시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